피부가 칙칙해지고 잡티가 늘어나서 고민이 많으시죠? 거울을 볼 때마다 예전 같지 않은 피부 때문에 한숨이 나오시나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피부 고민이 더 깊어지시고 값비싼 화장품을 써도 별 효과를 못 느끼셔서 포기하고 계신 건 아닌가요? 오늘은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셨던 쌀뜨물 세안법에 대한 완벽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단돈 천 원도 안 되는 쌀 한 컵으로 수십만 원짜리 미백 관리를 받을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거울 보기가 부담스러우신 분들께는 정말 중요한 정보예요. 왜냐하면 이걸 모르시면 매일 값비싼 화장품만 바르며 시간과 돈을 낭비하고 계실 거거든요. 피부과에서 수백만 원 들여서 받는 관리보다도 효과가 좋을 수 있어요. 하지만 조상님들이 수백 년간 사용해온 이 천연 비법을 제대로 알면 오늘부터 당장 달라질 수 있어요. 바로 당신 이야기입니다. 지금 당장 알아야 하는 이유는 피부 노화가 하루하루 진행되고 있고 멜라닌 침착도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이에요. 더 늦기 전에 시작하셔야 해요. 혹시 이런 고민이 있으셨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이 꼭 되실 것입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놀라운 변화의 시작 함께 해보시죠. 쌀뜨물보다 더 놀라운 건 이걸 제대로 만들어서 사용하면 피부 보습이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다는 겁니다. 실제 임상 연구에서 증명된 사실이에요. 게다가 피부 탄성 회복과 붉은기 감소 효과까지 동시에 나타난다고 발표되었어요. 한국피부과학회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쌀 발효물을 사용한 그룹이 플라시보 그룹보다 육십오 퍼센트나 더 좋은 개선 효과를 보였다고 해요. 이런 과학적으로 검증된 소중한 정보를 아는 분은 거의 없어요. 희소성 있는 천연 미용법이죠. 이미 많은 분들이 변화를 경험하고 계세요. 잠깐 닫기 버튼 누르기 전에 딱 이 분만 더 들어보세요. 마지막에 쌀뜨물을 하루 한 번만으로도 놀라운 피부 변화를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혹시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시나요? 거울을 볼 때마다 피부가 칙칙해 보이거나 세안 후에도 뭔가 깔끔하지 않은 느낌이 들거나 값비싼 화장품을 써도 별 효과를 못 느끼시거나 모공이 점점 커지는 것 같아서 걱정이거나 피부가 예전처럼 탱탱하지 않다고 느끼시거나 아침에 얼굴이 부어 보이거나 화장이 잘 안 먹거나 들뜨는 일이 자주 있다면 이 영상은 바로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모든 고민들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거든요. 제 지인 중에 육십 대 후반 어머님이 계세요. 평생 피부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셨는데 정확히 당신과 같은 상황이었어요.
아침마다 거울을 보면서 한숨을 쉬시고 외출할 때마다 선크림을 두껍게 바르셔도 기미와 잡티가 계속 늘어나는 것 같아서 우울하셨대요. 백화점 화장품 카운터에서 수십만 원씩 들여서 관리받으셔도 일시적일 뿐이고 집에서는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막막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쌀뜨물 세안을 딱 한 달만 꾸준히 해보셨는데 정말 극적으로 달라지셨어요. 첫 번째로 피부가 한 톤 이상 밝아지고, 두 번째로 거칠었던 피부결이 매끈해지고, 세 번째로 모공도 눈에 띄게 작아지고, 네 번째로 아침에 얼굴 붓기가 확실히 줄어들고, 무엇보다 자신감이 생기셔서 요즘 화장하는 재미가 생겼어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개인차가 있을 수 있지만 피부과 선생님도 뭘 하셨길래 이렇게 좋아지셨어요? 하고 깜짝 놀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쌀뜨물이 피부에 어떤 기적 같은 변화를 가져다 주는지 과학적 근거와 함께 자세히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강력한 미백과 잡티 개선 효과입니다. 쌀뜨물에 들어있는 피틴산이라는 성분이 멜라닌 생성을 효과적으로 억제해서 기미와 잡티를 점진적으로 완화시켜줘요. 또한 감마-오리자놀 성분이 추가로 미백 효과를 강화시킵니다. 이 성분은 쌀겨에서만 발견되는 특별한 성분으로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면서 동시에 색소 침착을 방지해줘요. 당신에게는 이런 의미예요. 매일 아침 거울을 볼 때마다 조금씩 밝아지는 피부를 확인하게 되실 거예요. 특히 오십 대 이상이시면 이런 변화가 더욱 눈에 띄게 나타나요. 한 달 후에는 몰라지게 달라질 거예요. 사진을 찍어도 보정이 필요 없을 정도로요. 두 번째는 깊은 노폐물 제거와 모공 관리 효과입니다. 쌀뜨물의 전분 성분이 모공 깊숙이 들어가서 평소 세안으로는 제거되지 않는 노폐물과 각질까지 부드럽게 빼내줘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신진대사가 느려져서 쌓이는 죽은 세포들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줍니다. 실제 생활에서는 이렇게 달라져요. 오후가 되어도 번들거림이 현저히 줄어들고 화장이 들뜨지 않아서 오늘 화장이 왜 이렇게 잘 먹지라고 느끼실 거예요. 모공도 눈에 띄게 작아져서 가까이서 봐도 부담스럽지 않은 피부가 되실 거예요. 특히 코 주변 블랙헤드도 자연스럽게 줄어들어요. 세 번째는 피부 장벽 강화와 보습 효과예요. 쌀뜨물의 세라미드와 필수 아미노산 성분이 피부 보호막을 튼튼하게 만들어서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효과적으로 지켜줘요. 이게 당신에게 왜 중요하냐면 환절기에 피부가 예민해지는 걸 방지할 수 있거든요. 육십 대, 칠십 대 분들이 특히 요즘 피부가 덜 당기고 훨씬 편해졌어요 라고 말씀하세요. 실제 임상 연구에서 쌀뜨물 사용 후 피부 보습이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다고 발표되었어요. 겨울철에도 각질이 일어나지 않고 여름철에도 에어컨 바람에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아요. 네 번째는 모공 수축과 피부 탄력 개선이에요.
쌀뜨물에 포함된 감마-오리자놀과 비타민 E 성분이 피부 재생을 촉진해서 처진 모공을 탄탄하게 만들어주고 전체적인 피부 탄력을 향상시켜줘요. 하루 이틀 사용해도 모공이 조여지는 걸 느끼실 수 있고 한 주일 정도 지나면 피부가 한결 탱탱해진 것 같아요 라고 느끼실 거예요. 특히 볼 부분 늘어진 모공이 확실히 개선돼요. 다섯 번째는 천연 진정과 항염 효과입니다. 쌀뜨물의 비타민 B와 무기질 성분이 민감해진 피부를 진정시키고 염증을 완화시켜줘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예민해지는 피부에 정말 도움이 돼요. 겨울에도 피부가 당기지 않고 여름에도 트러블이 줄어들어서 보습제를 덜 발라도 되네 하고 느끼실 거예요. 여섯 번째는 피부 재생 촉진 효과예요. 쌀뜨물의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이 세포 재생을 도와서 상처 회복을 빠르게 하고 잔주름도 개선시켜줘요. 특히 눈가 잔주름이 눈에 띄게 줄어들어요. 혹시 이런 건 나이 들면 포기해야 하는 거 아니야? 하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쌀뜨물 세안할 때 이런 실수만 피하면 성공률이 구십 퍼센트 올라가요. 많은 분들이 모르고 하는 실수들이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첫 번째 실수는 첫 번째 쌀뜨물을 그대로 사용하는 거예요. 첫 번째 물에는 농약 잔여물이나 먼지, 이물질, 심지어 곰팡이균까지 그대로 남아있어서 오히려 피부에 자극을 주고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어요. 반드시 쌀을 세 번 이상 헹군 후 두 번째나 세 번째 헹군 물만 사용하세요. 이것만 지켜도 절반은 성공이에요. 특히 요즘 환경오염이 심해서 더욱 주의해야 해요. 두 번째 실수는 갓 만든 쌀뜨물을 바로 사용하는 거예요. 이제 막 만든 쌀뜨물은 산성도가 너무 강해서 민감한 피부에는 부담이 될 수 있어요. 피에이치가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 정도로 조절되어야 피부에 안전한데 냉장고에 하루 정도 보관하면 피틴산이 제대로 활성화되면서 자극은 줄어들고 효과는 훨씬 좋아져요. 참을성 있게 기다리는 것이 핵심이에요. 세 번째 실수는 민감성 피부인데 패치 테스트 없이 바로 얼굴에 쓰는 거예요. 아무리 천연 성분이라도 개인차가 있을 수 있거든요. 손목 안쪽이나 귀 뒤에 조금 발라서 이십사 시간 정도 지켜본 후에 사용하세요. 만약 빨갛게 되거나 가려우면 농도를 더 묽게 해서 다시 테스트해 보세요. 안전감을 먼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해요. 네 번째 실수는 너무 오래 보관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쌀뜨물은 천연 재료라서 상하기 쉬워요. 냉장 보관해도 삼 일 이상은 사용하지 마세요. 상한 쌀뜨물을 쓰면 오히려 세균 감염이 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실수는 농도를 너무 진하게 만드는 거예요. 처음에는 물을 많이 넣어서 묽게 만드는 것이 좋아요. 따라서 이런 경우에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이것만 기억하세요. 이제 쌀뜨물 효과를 극대화하는 최고의 조합을 알려드릴게요.
이 조합들이 성공의 핵심입니다. 첫 번째는 녹차와의 황금 조합이에요. 쌀뜨물 세안 후에 차가운 녹차로 마지막 헹굼을 해주시면 카테킨 성분이 항염 효과를 더해줘서 진정 효과가 두 배로 강해져요. 특히 트러블이 있는 피부나 여드름, 자국이 있는 피부에는 정말 도움이 돼요. 집에서 이렇게만 하세요. 녹차는 우린 지 하루 지난 걸 사용하시면 돼요. 두 번째는 우유와의 완벽한 조합입니다. 쌀뜨물에 우유를 한두 방울 섞어서 사용하면 젖산 성분이 각질 제거를 도와줘서 더 부드럽고 매끈한 피부를 만들 수 있어요. 특히 거친 피부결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에게 정말 좋아요. 우유는 실온에 둔 것보다 차가운 걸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 세 번째는 오이와의 시너지 조합이에요. 쌀뜨물 세안 후에 얇게 썬 오이로 팩을 해주시면 수분 공급과 진정 효과가 동시에 일어나서 이게 내 피부 맞나 싶을 정도로 달라져요. 여름철에는 더욱 효과적이에요. 오이는 냉장고에 보관했던 차가운 걸 사용하세요. 네 번째는 쌀뜨물 앙금 활용법입니다. 바닥에 가라앉은 하얀 앙금만 따로 모아서 일주일에 한두 번 팩으로 사용하면 미백 효과가 두 배로 강해져요. 이건 정말 특별한 비법이에요. 앙금에는 영양성분이 농축되어 있거든요. 다섯 번째는 율무차와의 조합이에요. 쌀뜨물 세안 후에 율무차로 마무리 헹굼을 해주면 피부톤 개선 효과가 놀라울 정도로 좋아져요. 여섯 번째는 꿀과의 조합입니다. 쌀뜨물에 꿀 한 방울을 넣으면 보습 효과가 배가 돼요. 이렇게 하시면 실패할 수가 없어요. 이제 정확한 쌀뜨물 세안법을 단계별로 완벽하게 알려드릴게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정말 간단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올바른 쌀 준비예요. 가능하면 무농약 쌀이나 유기농 쌀 한 컵을 준비하세요. 일반 쌀도 괜찮지만 반드시 세 번 이상은 꼭 헹궈주세요. 첫 번째 헹굼은 농약과 먼지 제거용이고 두 번째부터가 진짜 쌀뜨물이에요. 쌀 종류는 백미보다는 현미가 더 좋고 찹쌀보다는 일반 쌀이 좋아요. 새 쌀보다는 약간 오래된 쌀이 전분 함량이 높아서 더 효과적이에요. 두 번째 단계는 제대로 된 쌀뜨물 만들기입니다. 첫 번째 물은 반드시 버리고 두 번째나 세 번째 헹군 물만 깨끗한 유리용기에 받아두세요. 이때 물의 양은 쌀의 두 배에서 세 배 정도면 충분해요. 너무 진하면 자극적일 수 있거든요. 물은 정수기 물이나 생수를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 수돗물은 염소 성분 때문에 피하는 게 좋아요. 세 번째 단계는 숙성시키기예요. 받아둔 쌀뜨물을 밀폐 용기에 담아서 냉장고에 하루에서 이틀 정도 보관하세요. 이 과정에서 피틴산이 활성화되고 자극은 줄어들어요. 하루 딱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너무 오래 두시면 상할 수 있으니까 주의하세요. 네 번째 단계는 올바른 세안하기입니다. 평소처럼 클렌징을 완전히 한 후에 미지근한 물로 한번 헹구고 쌀뜨물을 손에 받아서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세안해주세요. 문지르지 말고 살살 톡톡 두드리듯이 해주세요. 특히 기미가 있는 부분은 조금 더 오래 마사지해주세요. 특별한 도구나 재료는 필요 없어요. 다섯 번째 단계는 깨끗한 마무리예요. 쌀뜨물로 세안한 후에는 반드시 깨끗한 미지근한 물로 두 번 이상 헹궈주세요. 잔여물이 남으면 오히려 트러블이 날 수 있거든요. 마지막에는 차가운 물로 모공을 수축시켜주는 것도 좋아요. 사용 주기는 이렇게 단계적으로 하세요. 첫 주에는 이틀에 한 번만 해서 피부가 적응할 시간을 주세요. 두 번째 주부터는 매일 사용해도 괜찮아요. 세 번째 주부터는 하루에 한 번씩 꾸준히 하시면 돼요. 한 달 후에는 거울을 볼 때마다 달라진 피부를 확인하실 거예요. 아직도 의심스러우시다고요? 그럼 이 놀라운 사실을 들어보세요. 연령대별로 쌀뜨물 사용법을 조금씩 다르게 하시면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오십 대인 당신은 지금이 피부 관리의 골든타임이에요. 아직 피부 회복력이 있을 때니까 쌀뜨물에 꿀 한 방울을 섞어서 사용하시면 보습 효과가 배가 돼요. 특히 법령선 부위에 조금 더 오래 마사지해주세요. 일주일에 다섯 번 정도 사용하시는 것이 좋아요. 육십 대라면 이런 방식이 더 효과적이에요. 쌀뜨물을 살짝 따뜻하게 데워서 사용하시고 세안 후에는 반드시 보습제를 발라주세요. 피부가 예민해질 수 있으니까 일주일에 세 번 정도만 하세요. 농도도 다른 연령대보다 좀 더 묽게 만드세요. 칠십 대 이상이시면 이렇게 접근하세요. 쌀뜨물을 더 묽게 만들어서 자극을 최소화하고 부드러운 화장솜에 적셔서 살살 닦아내는 방식으로 사용하세요. 직접 문지르는 것보다는 톡톡 두드려주는 것이 좋아요. 특별 꿀팁을 몇 가지 더 드릴게요. 첫 번째로 쌀뜨물을 얼음틀에 얼려서 가거름을 만들어 보세요. 세안 후에 이 가거름으로 얼굴을 살살 마사지해 주시면 모공 수축 효과가 놀라울 정도로 좋아져요. 이건 정말 귀한 특별한 정보예요. 두 번째로 쌀뜨물을 분무기에 넣어서 토너로 사용해 보세요. 세안 후에 얼굴에 뿌려주시면 수분 공급 효과가 정말 좋아요. 세 번째로 쌀뜨물로 헤어린스를 해보세요. 샴푸 후 마지막에 쌀뜨물로 헹궈주시면 머리카락이 윤기나고 부드러워져요. 두피 건강에도 좋고요. 정말 전신 미용이 가능한 만능 재료인 거죠. 네 번째로 발 관리에도 사용해보세요. 발을 쌀뜨물에 담그고 마사지하면 각질 제거와 보습 효과를 동시에 볼 수 있어요. 오늘의 핵심 포인트, 바로 당신을 위한 소중한 정보입니다. 쌀뜨물 세안, 이 세 가지 황금 원칙만 꼭 기억하세요. 두 번째, 물만 사용하고 하루 숙성시키고 마지막엔 깨끗하게 헹구기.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내일은 늦어요.
오늘부터 딱 하나만 가장 쉬운 것부터 도전해보세요. 한 달 후 거울 속 달라진 당신을 만나보세요. 이미 수많은 분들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고 계세요. 당신도 그중 한 분이 되세요. 댓글로 나도 오늘부터 쌀뜨물 세안 시작합니다. 적어주세요. 실제로 해보신 분들의 생생한 후기도 댓글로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 큰 희망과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도 건강하고 아름다운 하루 보내세요.